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굉장히 협소하고 좁디 좁은 그런 귀와 변 사이에서 이뤄지는 너무나도 쉬워 보이고 간단해 보이지만 결코 쉽지 않은 대부분의 분들이 어, 이렇게 실패를 맛보는 그런 아기자기하고 재밌는 수상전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요 백돌 석점이 약간 꿈틀이 지렁이처럼 꿈틀꿈틀 기어 나가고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자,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 이 백돌 석점을 사냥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장면인데, 자, 너무나도 딱 떠오르는 그런 느낌이 찌릿찌릿하는 게 있거든요. 하지만 그것이 실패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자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은 백의 함정을 이겨내고 이 백돌 석점을 멋지게 낚아챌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무래도 백이 여길 나온 만큼 이쪽에 단점이 좀 눈에 들어오는 그런 장면이죠. 자, 근데 이거를 굳이 이렇게 이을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왜냐면 백이 여기를 진출했을 때 이게 좀 애매한 게 흑이 이 자리를 막아가면은 백이 활로가 하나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 얘기인즉슨 여기서 백이 이렇게 딱 한 점을 제압하기만 하더라도 수상전의 느낌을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흑돌 세 점은 세 수, 백돌 네 점은 네 수로 지금 흑이 이기기가 좀 어려운 수상전이 되어버렸어요. 수를 늘린다고 해도 그냥 바깥쪽부터 차분히 하나씩 메꿔 간다면, 자, 이것은 이제 백이 너무나도 당연하게 이겨가는 그런 수상전이 돼버리고 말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흑이, 그렇죠, 여길 잇는 대신에는 당연하게도 반대쪽을 잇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해 보이죠. 자, 이렇게 밀었다고 해도 막았을 때 백한테 추가적으로 이제 확보되는 수를 내어주진 않거든요. 자, 백은 그러면은 꿈틀거리는 건 좀 포기를 하고 이쪽에다가 눈길을 줄 수밖에 없는데, 그때 단수 한번 따냈을 때 흑이 이 수상전을 이겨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여길 두면은 이렇게 석점을 제압해가지고 멋들어지게 이 수상전을 이제 이겨낼 수가 있고요. 이제 고수분들은 그런 걸 좀 궁금해할 수 있습니다. 늘어가는 게 득이 아니냐. 충분히 설득력, 설득력이 있는 그런 방법이죠. 여길 두면은 집으로 확연하게 더 이득을 볼 수가 있어요. 다만 단점도 존재를 하는데요. 어, 백이 이쪽에서 슬라이딩을 했을 때 흑이 응수를 하나 해줘야 되기 때문에 장단점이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일반적으로는 여기를 늘어가는 것이 집으로도 훨씬 더 이득을 볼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 이곳을 이어가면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기가 좋은데요. 자, 이 문제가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는 뭘까요? 내가 잘 두는 것도 잘 봐줘야 되는데 상대방이 잘 두는 수를 잘 봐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것이 바로 수읽기의 핵심 원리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맞습니다. 이 자리를 끊어갔더니 흑이 단수를 쳐가지고 방금 전에 안 됐었잖아요. 그러면 어딜 둬야 돼요?
그렇죠. 맞아요. 바로 거기입니다. 어, 흑이 둔 자리를 적의 급수, 나의 급수를 딱 갖다 붙이는 거예요. 자, 흑이 내려 빠지는 거는 요 뒤쪽을 딱 메꿔주면 수상전에 이제 판도가 완전히 바뀌어버린 게, 여길 두면 단수 쳐가지고 백이 이 수상전을 이겨낼 수가 있고, 흑이 뭐 수를 늘려보겠다고 여길 밀고 들어오면 이제는 백이 이렇게 둬주는 것이 아니고요. 자, 백이 그냥 이 안쪽 수를 메꿔버리면은 이 수상전을 승리로 이끌어낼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은 여길 붙였을 때 흑이 다른 수를 두려면 이어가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그냥 이 수를 줄였다고 해서 아무데나 갖다 둬도 된다는 뜻은 아니라는 것이죠. 단수를 쳐가지고 요 돌을 사석작전을 감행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 자리를 잇고, 자, 이제 이런 실수만 안 하면 되겠죠. 단수를 쳐서 오히려 흑돌이 거꾸로 잡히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는 법이거든요. 그것을 발생시키지 않기 위해서는 흑이 뒤로 막아가주면 됩니다. 단수 치면 따내고 먹여치면 따내가지고, 자, 집으로도 제법 짭짤하게 안쪽을 놓지 않고 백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맥점 하나 잘 뒀다고 해결하는 해결이 끝난 것이 아니라 흑이 이었을 때 정확한 대응으로 밑에를 건너갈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 그냥 단순한 그런 수상전은 흑이 이겨낼 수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흑이 이제 수를 늘리기 위한 좀 발, 발버둥을 한번 쳐볼 수 있거든요. 단수를 치고 막 이런 식으로 젖혔을 때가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메꿔주면 이거를 패로 버텨버립니다. 만에 하나 이 패가 굴복이 다면 여길도 가지고 단패가 나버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수가 트릭 같은 게 나왔을 때, 그렇죠. 정확한 급수를 이렇게 딱 가격을 해줘야만 패를 내주지 않고 흑에게 어, 체벌을 정확하게 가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이쪽을 넘어가는 순간 다른 수를 강구를 해봐도 수가 늘어나기는 좀 쉽지가 않아요. 자, 지금 백은 이겨내는 그런 수상전이죠. 자, 그러면은 지금 흑이, 그렇죠. 아까 전에 애초에 이제 여기를 잘못 이었을 때도 사실상으로는 백이 늘어났다고 치면 여기를 붙여가는 수상전이 좀 더 이로운 방법이다라는 것도 느껴갈 수가 있겠죠. 나중에 수를 좀 덜 메꿔도 되니까요. 자, 그래서 이것은 백이 이겨 있는 수상전이 되는데, 아, 그러면은 이게 조금 더 색다른 아이디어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죠. 바로 여기를 둬가지고, 자, 다음에 내가 여기 한 번만 두면 산다. 요렇게 백을 압박을 할 수가 있어요. 잡으러 올 테면 와보던가. 자, 그러면은 여기를 이어가지고 어때 보이시나요? 너무 달콤하지 않나요? 붙여도 요 한 점만 버려주면 흑의 계획이 그대로 완성이 됩니다. 자, 너무나도 완벽한 그런 계획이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어, 근데 이걸 가지고 우리는 뭐라고 부르기로 했나요? 맞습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는 혼자만의 술기, 착각이라고 부르기로 약속을 해놨죠. 자, 이걸 백이 받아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백은 당연히 이쪽을 단수치고 돌파를 하는데 이 단수의 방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양단수라고 해서 능사가 아니에요. 이렇게 따냈을 때 여기를 늘어버리면 설령 지금 안쪽에 수상전이 패를 안 버티고 이런 일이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흑에게 지금 이 더블빵 때림을 내주는 것이 굉장히 뼈아프거든요. 굳이 백이 이런 선택을 할 필요가 없는 게, 이럴 때는 양단수를 치는 것이 아니고 바깥쪽으로 돌려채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왜냐면 흑이 늘었을 때 이제는 이곳을 따낼 사람이 없거든요. 이 흑의 요석이죠. 뿌리가 되는 요석을 제압을 해버리면, 자, 이제는 백이 정말 어, 여기를 흑이 살리더라도 이렇게 근거를 압박해주면 이 돌을 흑이 돌보느라고 이 우변 쪽에서 집을 다 잃게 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은 결국은 여기를 이렇게 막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빵꾸 나게끔 도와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흑이 이쪽을 막을 때 이렇게 따내가지고 선수를 해주고 여기를 기어 나가주게 된다면, 자, 굳이 귀를 제압을 안 한다고 하더라도 흑이 여기를 보강을 한번 가야 되고 이런 데 한번 떼어가지고 둬주면 이 돌을 곰마로 만들면서 흑이 좀 바둑이 많이 암울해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걸, 그런 것이 있었기 때문에 항상 혼자만의 수읽기는 금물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이제 정답이 될 것이 그렇게 가짓수가 많아 보이진 않거든요. 어떤 수가 과연 정답이 될까요? 그렇죠. 일단은 여기에서 느슨하게 기다리고 있을 시간은 없다는 거예요. 이걸 붙이는 순간 모든 기회가 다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일단 맞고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첫 수를 찾았을 분이 굉장히 많다고 예상이 되거든요. 근데 이 첫 수를 찾고 나서 틀렸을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왜냐면 백의 최선의 대응을 한번 좀 봐줘야 되는데, 백이 일단 무시하는 건 없어요. 무시하는 순간 바로 이렇게만 단수 쳐도 뭐 제일 쉽게 지금 백돌 석점이 제압되기 때문이죠. 자, 백은 바로 여기에서 이쪽을 끊어갈 수가 있는데요. 단수를 치고 따내버리게 됩니다. 자, 이러면 이제 좀 골치가 아파지는 거예요. 자, 물론 흑이 단수를 칠 수가 있죠. 여기에서 술기가 끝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하지만 술기는 뭐예요? 끝까지 읽어줘야지 술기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중간에 멈춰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무슨 수가 있을까라고 고뇌를 해낼 수 있는 자가 진정한 고수의 반열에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일단 이렇게 스크래치를 내는 거는 단수치고 여길 따내기만 해도 빵 때림, 더블 빵 때림 두 개에다가 백돌 석점 보너스. 자, 물론 이쪽을 늘어갈 수도 있어요. 나중에 이런 활용을 좀 당한다고 생각을 하면 귀의 실리보다 변쪽이 좀 더 중요한 경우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자, 만약에 이걸 따낸다라고 하면 단수치고 이런 데를 잡아 빼는 끝내기를 또 선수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절대적으로 여기를 느는 게 이제 도움이 된다라는 경우는 없습니다. 만약에 흑돌이 위치를 하고 있다, 이 돌의 위치가 흑돌이었다, 그러면은 거의 여기를 느는 게 십중 팔구 도움이 될 때가 더 많겠죠. 자, 그런 식으로 바둑에는 어, 절대적인 거는 거의 없다라고 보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요. 자, 그러면은 지금 과연 어떤 수가 실수였길래 흑이 지금 백을 잡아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까요? 자, 눈치채셨죠? 백이 잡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한다? 흑이 둔 자리를 그대로 때려가면 됩니다. 여길 두면은 넘어가서 물론 더블빵 때리면 좋아죠. 하지만 지금 튼실하게 귀 쪽에 실리를 차지했기 때문에 자, 흑이 이 정도 가지고는 만족을 하기가 좀 어려워요. 자, 특히 중반이라면 돌의 개수에 따라서 판의 운영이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자, 그러면은 이게 정답이 과연 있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뭐 이런 창의적인 수가 있나? 왜냐하면 백이 늘면 나가서고 이걸 끈 붙이면은 이걸 방어해버리고, 그쵸? 뭔가 좀 여기서 백이 수를 늘려가는 자세가 좀 쉽지가 않은 게 수를 메꾸다 보면 여기에 이제 흠집이 생기는 것이고, 요 한 점을 끊어서 잡으면 이제 흑이 백돌 넉 점을 제압하는데 아무런 제약이 없어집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백이 기어 나가다가 중간에 여기를 이제 선회를 하더라도 젖혀가지고 두면은 폐라도 지금 꿈을 꾸고 있었는데 그 꿈을 산산조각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지금 흑의 대응이 정말 쉽지 않죠. 자, 그래서 요 수가 좀 좋은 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자, 근데 이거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요렇게 치는 수가 좋아가지고 지금부터 흑이 변화구를 잘 던진다고 해도 어, 여기를 뚫어내는 거는 그렇게까지 어려운 과제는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단수치고 이런 수상전이 항상 어, 필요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 끊는 자리가 두 개가 생길 때는 대부분 결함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자, 늘어야 되고 다시 끊어가면 이 한 점을 잡는 거는 일도 아니죠. 자, 그럼 이렇게 되는 순간 빵꾸가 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도 여기를 잡으면 이 귀는 자연사예요, 자연사. 자, 흑이 완전히 망가지는 그런 모습이죠.
안 망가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둬야 돼요? 이렇게 둘 수밖에 없는데 따내고 나서 여기를 넘어가 버리면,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흑이 망가지는 변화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막으면 정말 좋겠는데 뒤쪽하고 수상전을 할 수도 있겠지만 더 좋은 거는 여길 끊어가지고 요도를 제압을 해버리는 겁니다. 늘었을 때 얼핏 보면 위험해 보이죠. 하지만 느는 게 선수. 그러면 여기를 막았을 때 한 수가 빠른 수상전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지금은 어, 여기를 막아설 수 없다는 것은 역시나 이 흑돌 귀 쪽에 있는 돌들은 자연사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은 흑이 정답이 과연 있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자, 이거 포기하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이 문제 풀다가 답이 안 보이거든요. 자, 답이 보이셨나요? 어떤 창의적인 묘수가 있을까요? 자, 일단 첫 수는 막아야 되는 게 맞아요. 그리고 단수를 치고 따내서 수를 늘려주잖아요. 이때 정말 기묘한 묘수가 있습니다. 자, 이 귀 쪽에도 맛을 도와주고 이쪽 수를 줄이는데도 좋은 역할을 해주는 그 수가 바로 요 일선에 내려수는 수입니다. 자, 이거 보이신다면 스스로 아, 나 좀 술기 좀 하는데 이런 생각으로 스스로 셀프 칭찬을 해주셔도 됩니다. 자, 제가 충분히 자격을 드립니다. 정말 어려운 수거든요. 일단 배붙임 했을 때는 뭐예요? 자, 일단 이렇게 두는 거는 단수를 치고 여기를 이렇게 젖혀가면은 석점 잡는 거는 일도 아니라는 게 딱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쵸? 자, 그러면은 백이 여기를 붙여갈 거 아니에요. 그쵸? 이때가 이제 정말 어려운데 이으면 넘어가서 촉촉수를 만들기가 타이밍이 잘 안 나오는데 아무리 먹여치고 이렇게 해봤자 흑돌 넉점이 수가 부족한데라는 것이 떠오르죠. 자, 맞아요. 그래서 특별한 수를 줄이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이때는 말이죠. 어, 이제 여기를 밑에를 젖혀가는 수가 정말 아주 미친 묘수예요. 요 늘어간 수가 야, 진짜 엄청난 도움을 주게 되는데 단수를 치면은 이걸 이어가지고 양쪽이 연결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이럴 때 수를 봐서 만약에 이게, 어, 이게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두는 게 분명히 안 좋을 때도 있어요. 왜냐하면 바둑에 절대적인 것은 없으니까요. 여기서 이제 백돌이 잡힌 것은 어쩔 수 없다고 쳐요. 하지만 이렇게 처리하는 거는 화수의 방법이고요. 자, 여기는 이제 안 두면 나중에 이으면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쳐놔야 돼요. 하지만 이런 단수를 아낄 줄 알아야 돼요. 그냥 여기를 끊어갑니다. 물어보는 거죠. 여길 둘 수는 없잖아요. 이 넉점이 다시 잡히니까. 그렇다고 이 두 점을 잡는 것도 이 넉점이 잡히는 것이 남아서 이렇게 바꿔치기를 하기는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럼 흑이 어떻게 둬야 돼요? 이렇게 둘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단수 한번 치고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해주면, 자, 놀랍게도 흑이 정답을 발견하긴 했는데 완생은 아닙니다. <laughs> 자, 이게 나중에 이렇게 매화꽃을 선물하는 수가 남겨져 있기 때문에 이런 데 둬가지고 압박할 수 있다는 게 엄청난 그런 지금 혜택이 되겠습니다.
자, 백도 욕심은 금물인 게 이렇게 타고 나와서 빵 때림을 하겠다라는 것은 절대적인 욕심이 됩니다. 왜냐하면 흑이 여길 타고 나가면 더 이상은 얘를 구출하다가는 넉점 살리다가 이렇게만 된다고 해도 흑이 반발 안 하고 그냥 제일 쉽게만 둬줘도 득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네, 흑이 더 강하게 둘 수도 있지만 오히려 흑을 살려주고 여기에 집을 내주고 이쪽에 집이 깨졌고 이게 외세가 좋아 보이지만 적절한 타이밍에 이 삭감을 딱 가주면 이 외세는 죽게 돼 있어요. 자, 보통 이제 세력을 내줬을 때 어려움을 느끼는 이유가 삭감의 방법과 타이밍을 모르기 때문인데, 자, 그래서 지금 백도 욕심 부리는 것은 금물이에요. 이런 단수가 이제 혼자만의 수읽기로 잡을 자리를 잡을 수가 있죠. 자, 흑이 둔 거는 정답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의 처리 과정도 고수답게 해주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은 이거 말고 여기서 또 분명히 트릭 같은 수가 하나가 더 관문이 남겨져 있습니다. 자, 백이 이쪽을 먼저 끊는 거예요. 이거를 지금 풀어내신 분이 계실까요? 이것까지 풀어내신 분이 정확하게 이 문제를 풀었다라고 스스로 자부를 하실 수 있는 자격을 갖췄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게 이제 이렇게 단수 여길 넘어가는 행위는 없어집니다. 단수를 치는 순간 여길도도 따내면 빵꾸가 안 나려고 해도 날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거는 뭐 넘어갈 수 있고 붙일 수 있죠. 밀 수 있죠. 이거는 뭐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단수 치면 될까요? 안 돼요. 여길 치면은 이쪽을 끊어가지고 아무리 촉촉수 계획을 잘 짜봤자 될 수가 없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흑의 절대적인 한 수는 어딜까요? 이렇게 두면 될까요? 빵꾸가 나죠. 빵꾸가 나면은 이제 장문 안 되면 어, 백을 놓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물론 백이 중간에 이 단수까지 해버리고 둘 수도 있어요. 지금 장문 안 되면 양쪽을 잘라놓는 게 더 좋을 수 있겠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해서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뭐 수가 된 건 된 거고 더 좋은 그림을 찾는 것이 과제니까요. 물론 백도 이 그림을 또 생각을 해야 되겠네요. 이러고 버틴다. 아, 복잡합니다. 어쨌든 백은 지금 나가는 정도로 만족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의 절대적인 응수는 이거밖에 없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뭐가 준비가 되어 있는지? 붙이는 필살기가 나옵니다. 이것을 생각해 보셨는지요? 어떻게 보이시나요? 아까랑 똑같은 수를 두려고 했더니 아, 뭐가 이상해요. 뭐가 이상합니다. 자, 더 이상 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결국은 흑이 아, 좀 아쉬운 대로 빠방 두 개 하고 요 한 점을 잡던지 하던지 뭐 이렇게 다른 데를 가던지 해가지고 만족을 해야 되는데 뭔가 좀 아쉬워요. 만족스러우신가요? 자, 백의 최선의 수순은 뭐였어요? 이거였어요. 이렇게. 이게 최선의 수순이었고, 자, 이걸 보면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야, 수를 내줬어도 이렇게까지 처리가 가능하구나. 역시 고수의 세계는 다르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근데 지금 여기에서 이걸 두, 뒀다는 거는 사실은 이 수가 무리가 됩니다. 자, 근데 무리수는 뭐예요? 제대로 벌을 주면 정말 말 그대로 엄청난 손실을 입게 돼 있는데 벌을 제대로 못 주면 더 좋은 수가 돼버리는 게 무리수가 됩니다. 자, 그건 뭘까요? 여기를 뒀을 때 이것 때문에 막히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때는 가만히 여기를 이어줍니다. 자, 아까처럼 넘어가면 아, 근데 이제는 이 수가 악수가 돼 있어요. 왜? 먹여치니까. 아까 이게 없으면 안 되는데 따내면 그만이었잖아요. 이렇게 하고 여기를 쳐서. 그런데 지금은 뭐예요? 지금은 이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를 쳐도 따내면 그만이고 따내면 그만이고 여길 따내면은 이걸 따내가지고 지금 백돌을 오히려 넉점을 거꾸로 잡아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악수를 제대로 응징할 수 있으면 오히려 이 돌을 지금 희대의 떡수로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백의 손실이 느껴지시나요? 이런 지금 트릭 같은 수를 잘못 둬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자, 비교가 안 됩니다. 지금 비교가 안 돼요. 지금 흑집이 엄청나게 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과 그리고 아까 쌍방간의 최선 먼저 붙여가지고 수순을 정확하게 요리를 해서 여길 둬야 되죠. 단수치고 이렇게 됐다고 보는 거. 물론 이거는 이제 큰 자리를 먼저 갈 수도 있겠죠. 어마무시한 차이를 보여주게 됩니다. 흑이 수를 낸 거는 낸 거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것이 정말 이십여 집, 삼십 집까지도 차이가 날 수 있는 엄청난 결과를 가져다 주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자, 이제 흑이 어, 애초에 지금 이 백돌 석점을 요리하는 과정도 정말 재미난 여행이었는데 이 다음에 백의 입장에서도 요 늘고 나서 이 수가 무리수라는 거를 이해하는 과정이 정말 아주 즐거운 그런 여행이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요리를 할 수 있다면 정말 나는 천상계의 수읽기를 가졌다라고 스스로 한번 칭찬해 주셔도 될 법한 그런 문제였는데요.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고 우아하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